오늘 말씀은 관계의 달인 다윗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다윗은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과 관계를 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친구로 만났고, 어떤 사람은 또 원수로 만나고, 어떤 사람은 함께 같이 있지만 가시와 같이 계속 찔러대는 사람들 등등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너무나도 지혜롭게 관계들을 물론 힘들지만 잘 풀어간 것을 봅니다. 다윗의 인간관계에서 핵심은 자기를 중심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중심으로 늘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중심적인 그런 관계를 풀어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보실지를 항상 그의 중심에 두고 있다 보니 그의 행동에 관계의 실수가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또 인간적인 감정과 욕심이 섞여 있지 않았습니다. 우리들도 이런 다윗의 관계를 하는 그런 중심을 배워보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부모와의 관계에서는 순종이 필요합니다. 사무엘상 16장 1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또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라. 그가 여기 오기까지는 우리가 식사 자리에 앉지 아니하겠노라.
네, 집안에 정말 유력한 인물인 사무엘이 방문하는 그런 정말 집안의 큰 잔치라고 보시면 될 텐데, 그런데 다른 형제들은 다 참석했는데 다윗은 막내라는 이유로 형제들 중에 그래도 제일 어려서 그 자리에 참석하기보다는 너라도 양을 지켜야 되지 않겠니 하면서 양을 지켜라 라고 부모가 그에게 양을 맡겼습니다. 다윗도 얼마나 같이 참여하고 싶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 부모가 시키는 대로 양떼를 지키는 일을 했다는 것입니다. 부모에게 순종하는 그것이 모든 관계에서 가장 기본적인 태도, 기본입니다. 에베소서 6장 1절에서 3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네, 부모를 공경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고 이로써 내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잘되고 장수한다는 것은 이 땅에 사는 우리의 삶에 어떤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부모에게 순종하는 태도는 모든 인간관계의 가장 기본입니다. 우리 순종하기를 소망합니다. 순종해야 됩니다. 두 번째, 골리앗입니다. 골리앗과 같은 상대는 대적하는 것입니다. 그럼 골리앗 같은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힘세고 그런 사람인가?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가치관을 대적하는 사람입니다. 사무엘상 17장 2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블레셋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의 치욕을 제거하는 사람에게는 어떠한 대우를 하겠느냐. 이 할례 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네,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 하나님의 백성, 이 여기를 모욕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분노한 이유는 골리앗이 하나님을 모욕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 하나님이 세운 공동체를 대적하고 모욕하는 것입니다. 오늘날로 말하자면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르는 그런 가치관, 또 문화, 이런 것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거룩한 공동체를 흐리는 사람, 이런 사람입니다. 이런 것들은 사단이 사람을 통해서 일하기 때문에 우리가 사람을 미워하면 안 되겠지만, 그러나 그런 행동을 하는 사람들에 대한 특별한 경계를 우리가 꼭 해야 됩니다. 이것이 단순한 사적인 감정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거룩한 관계에서 이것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아무리 용감해도 그냥 인간적인 용기를 내어서 다윗과 같은 그런 적들을 향해 달려간 것이 아니라 그 속에 그것을 넘어서는 거룩한 분노가 일어났기 때문에 그렇게 달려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친구가 아무리 좋은 친구가 있어도 거룩함을 깨뜨리는 친구와 관계를 계속 맺는 것은 그것은 거룩함을 깨트린다. 그러면 일단 골리앗이라고 여기십시오. 골리앗입니까? 옆에 친구 한번 볼까요? 한번 보세요, 진짜. 옆에 친구는 골리앗인지 요나단인지 한번 보세요. 요나단. 이거 관계 구분을 잘 하셔야 됩니다. 분별을 잘 하셔야 됩니다. 사람은 사랑해야 되지만 사탄에게 도구가 되는 행위는 철저히 경계하고 거부하고 물리칠 줄 아는 그런 관계에 능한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런 것이 정말 관계에 능한 사람입니다. 세 번째, 요나단입니다. 요나단은 존중하는 태도를 가집니다. 사무엘상 18장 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네, 두 사람이 정말 생명과 같이 소중히 여기는 그런 사랑을 했다고 합니다. 다윗과 요나단은 정말 멋진 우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다윗과 요나단의 나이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아십니까? 네, 최소 20살에서 많게는 30살 차이가 납니다. 쭉 보시면 그렇게 결론이 납니다. 그러면 그 나이에서 이런 정말 친구 같은 우정이 나오겠습니까? 인간적으로 죽이 잘 맞는, 뭐 좋아하는 것이 같고 생각이 비슷하고 그런 우정이 아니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이것은 하나님 안에서, 정말 하나님 안에서 서로를 소중함, 서로의 귀한 모습을 보고 서로 안에 있는 하나님을 보고 그렇게 인정해주고 존중해주는 그러한 모습으로 맺은 친구 관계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요나단에게 이 다윗은 어쩌면 적입니다. 정적입니다. 다윗이 없어야만 자신의 왕위가 안전할 텐데 요나단은 그것을 뛰어넘은 사람입니다. 다윗을 하나님이 세울 왕으로 스스로 인정해주고 높여주는 그런 정말 너무너무 멋진 모습을 보여주지 않습니까? 이것은 자신에게 집중한 시선이 아니라 하나님께 집중한 시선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C.S. 루이스는 다윗과 요나단은 서로를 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라는 같은 곳을 바라보았기에 질투 없는 우정이 가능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좋은 친구 관계를 유지하려면 세상적으로 같이 놀고 세상적으로 친하고 또 심지어 세상적으로 죄를 공유하고 같이 하는 그런 친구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서로를 세우고 서로를 존중해 줄 줄 아는 그런 멋진 관계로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관계가 진짜 친구 관계인 줄로 믿습니다. 네 번째, 사울과의 관계입니다.
사울이라는 사람, 인정이 필요합니다. 사울은 다윗의 상관이기도 하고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이스라엘의 왕입니다. 최고의 권위자입니다. 그런데 이 사울은 다윗의 20대 꽃다운 젊은 시절을 온통 도망다니며 살도록 만들게 한 장본인이 바로 사울입니다. 근데 다윗은 그 사울에게 매어 있지 않았습니다. 사울을 개인적인 눈으로 보지 않고 하나님의 눈으로 사울을 바라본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앞에 철저히 주님의 주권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 드렸습니다. 그것을 지키다가 자기가 오히려 사울에게 죽임을 당한다 할지라도 그 또한 하나님의 뜻임을 인정하고 자기 손으로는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내가 절대 죽이지 않겠다는 그런 하나님 앞에서의 자세, 하나님 앞에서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그런 태도로 사울이라는 그 정말 인생의 가장 원수 같은 그런 사람을 대했다는 것입니다. 나중에 전쟁에서 한 청년이 다윗에게 와서 사울이 죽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청년은 다윗에게 정말 다윗이 이렇게 하면 정말 다윗이 기뻐할 거야 라는 마음을 가지고 다윗에게 와서 자기가 사울을 죽였다고 그렇게 거짓말을 했습니다. 세상의 상식입니다. 당신을 그렇게 괴롭히던 사람을 내가 죽였습니다 하면 보통 많은 사람들이 잘했다면서 포상하고 그렇게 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물론 인간적으로야 얼마나 좋을 수 있겠습니까? 이제 도망자의 생활이 끝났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런 개인적인 입장은 두 번째고, 첫 번째가 하나님의 입장에서 그 상황을 바라보고 해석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세운 기름 부음 받은 자가 죽었다라고 하는 것, 거기에 포커스가 맞춰졌습니다. 그래서 그를 죽였다고 하는 그 청년을 오히려 죽이게 됩니다. 사무엘하 1장 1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은 자 죽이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냐 하고.
네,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우리가 해하거나 거역하거나 하는 그런 것들은 철저히 두려워하는 그 태도, 이 태도를 가지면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도무지 인간적인 관계에서는 나올 수 없는 그런 행동을 다윗이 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아마 도무지 이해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이해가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다윗을 철저히 인정하시고 사랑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런 관계를 맺어가기를 소망합니다. 항상 제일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를 생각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부하들이 있습니다. 부하들을 향해서는 배려를 베풀었습니다. 다윗의 용사들은 유명합니다. 그 중에서도 아주 좀 특별한 사람이 있는데 바로 블레셋 가드 출신인 잇대라는 사람입니다. 잇대. 이 사람은 이방인입니다. 블레셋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잇대라는 이방인이 자신의 개인 부대를 데리고 다윗에게로 어쩌면 망명일 수도 있고 다윗을 따라왔습니다. 너무 다윗을 보고 반했던 것 같습니다. 그가 다윗이 왕국을 이룰 때 많은 도움이 되고 함께 전쟁터 나가 싸웠습니다. 그러다가 이 다윗이 압살롬의 반역에 쫓겨서 급히 피난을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었을 때 다윗은 이 지금 상황이 참 쉽지 않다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그래서 따라 나서는 잇대를 향해서, 잇대와 그 군대를 향해서 너 나 따라오다가 정말 진짜로 큰일 날 수 있으니까 돌아가라는 것입니다. 돌아가라는 것. 지금 조금이라도 내 편 군대를 모아야 되는 상황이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는 아니야, 나 따라오면 안 돼, 돌아가 라고 배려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무엘하 15장 20절 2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어제 왔고 나는 정처 없이 가니 오늘 어찌 너를 우리와 함께 떠돌아다니게 하리요. 너도 돌아가고 네 동포들도 데려가라. 은혜와 진리가 너와 함께 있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잇대가 왕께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내 주 왕의 살아계심으로 맹세하옵나니 진실로 내 주 왕께서 어느 곳에 계시든지 사나 죽으나 종도 그곳에 있겠나이다 하니.
아멘. 다윗도 잇대도 너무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이런 관계를 맺어갔습니다. 최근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러시아가 요즘 외국인 용병들을 모집해서 말하자면 인간 지뢰 탐지기처럼 그렇게 사용한다는 그런 기사가 나오고 있는데, 전쟁에서 한 저 병사 하나를 그냥 이기기 위한 소모품처럼 그렇게 쉽게 생각하는, 전쟁에서는 그렇게라도 해서 전쟁에서 이기려고 하는 것이 목표지, 한 사람의 생명을 소중히 여겨서 그 사람 살리기 위해서 그렇게 하지 않지 않습니까? 근데 다윗은 정말 충성스러운 부하들을 향해서 자기를 위해서 희생시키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정말 부하를 사랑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여섯 번째로 요압과 아브넬 같은 사람이 있습니다. 요압과 아브넬, 이런 사람들은 잘 경계해야 됩니다. 참 능력 있는 사람들입니다. 각 나라의 군대 장관, 능력이 많지만 그러나 마음속에 세속적인 어떤 마음들, 욕심이 많은 사람들입니다. 인간적인 성공에 대한 욕심이 많은 사람들입니다. 특히 요압은 아주 유능한 능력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다윗에게 정말 가장 큰 도움을 준 사람 또한 요압입니다. 요압이 그 군사적인 그 능력을 발휘했기 때문에 많은 싸움에서 이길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다윗이 가장 힘들었던 사람이 요압입니다. 정말 통제하기가 너무 힘들구나. 다윗에게는 마치 가시와 같은 존재입니다. 그렇다고 쉽게 내칠 수도 없는 사람입니다. 군대를 장악하고 있고 자기중심적인 사람이라 다윗이 자기에게 해로운 사람이 되는 순간 언제든지 그는 다윗의 대적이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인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때 다윗은 지혜롭게 행동했습니다. 이 사람을 제거하는 것이 아니고, 이 사람을 없애는 것이 아니고, 적과의 동침이라면 좀 과한 표현이 되겠지만 이런 부류의 사람들도 다윗은 다 품고 갈 수 있는 그런 관계를 맺어갔습니다. 그러다가 요즘 큐티 본문이 사무엘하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을 쭉 보면은 정말 다윗이 얼마나 관계를 잘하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요압이 아브넬을 죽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소위 말하자면 오늘처럼 정계에서는 정치적으로 너무너무 위험한 사건입니다. 통합을 해야 되는데 사울 왕이 죽고 이스라엘과 통합해야 되는데 이 사건 터져보세요. 그러면 다른 수많은 지파들이 아마 다윗에게 등 돌립니다. 얼마나 얼마나 위기 상황입니까?
그럴 때 다윗이 정말 지혜롭게 아브넬을 향해 애도하면서, 그러면서 참 요압을 향해서는 한마디도 안 하는 것을 봅니다. 그러면서 이 균형 관계를 잘 피해가는 그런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야, 정말 지혜롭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브넬을 위해서 애도하면서 밥도 먹지 않는 어떤 그런 모습을 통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회복했습니다. 사무엘하 3장 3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날에야 온 백성과 온 이스라엘이 넬의 아들 아브넬을 죽인 것이 왕이 한 것이 아닌 줄을 아니라.
네, 다윗은 탁월한 지혜와 통찰력으로 이스라엘의 분열을 막고 통일 왕국을 위해서 온 지파가 연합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갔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여러 부류의 사람들을 세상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학교에서, 직장에서, 모든 관계에서 만날 수 있고 또 교회 안에서도 만납니다. 교회 안에 이런 사람이 없을까요? 이런 나와의 관계에 놓인 사람이 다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이 모든 관계 속에서 우리는 항상 가장 첫 번째로 하나님의 관점을 생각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보실까? 나는 이 사람이 정말 미워 죽겠는데 하나님 입장에서 보니까 둘 다 너무 귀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만큼 이 옆에 사람도 너무너무 사랑하고 있다는 거예요. 내 입장에서 보면 절대 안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그것이 보입니다. 부모가 세 자녀가 있는데 너무너무 세 자녀 다 사랑하는데 자녀들끼리는 너무 앙숙처럼 미워하는 그런 모습 볼 때 부모의 입장이 되면 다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 서로 부족하고 연약한 다 그런 모습으로 모였는데 내 입장에서 보지 않고 하나님의 관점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나아간다면 훨씬 더 넓은 관계를, 더 폭넓은 관계 속에 품을 수 있는 그러한 모습으로 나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미워하는 사람은, 우리는 사람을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배후에서 일하는 사탄의 존재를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사탄이 이 관계를 통해서 얼마나 관계도 유린하고 공동체도 유린하려고 하는지 그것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우리가 싸워야 되지 사람과 대립각을 세우며 싸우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가장 조심하면서 영적인 지혜를 가지고 지혜롭게 다윗처럼 그렇게 대한다면 하나님이 허락하신 좋은 지체들, 좋은 관계들을 잘 유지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대흥교회도 더 정말 하나님께서 큰 분란 없이 정말 잘 달려갈 수 있는, 비전을 향해서 한 마음 되어 달려갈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조심해야 되는 것은 정말 끼리끼리 무리 짓는 거 정말 조심해야 되고, 대흥교회에서는 정말 이런 모습이 나타나지 않도록 그렇게 해야 됩니다. 끼리끼리 왜 모입니까? 때로는 의도하지 않아도 정말 마음 맞는 사람끼리 그렇게 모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끼리끼리 모였을 때 나중에 어떤 사건이 터졌을 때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지 않고 그 모임의 이득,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의 입장, 거기로 자꾸만 치우치고 변명이 되고 서로 얘기가 되면 그것은 깨트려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하나님 편에 서 있다면 괜찮지만 자꾸만 공동체가 그 모임으로 말미암아 해가 되고 누가 되면 그것은 정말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목장끼리도, 목장 안에 목원들도 함께 오래 지내다 보면 인간적으로 너무 친해질 수 있습니다. 목원들일 때, 한 목장일 때 혼신을 다해 섬기고 좋은 교제 가지십시오. 그러나 혹시나 목장이 다른 데로 가게 되었을 때는 새로 간 목장에서 새로운 목원들 위해서 또다시 헌신하고 거기서 좋은 관계를 맺으십시오. 예전 관계에 매여가지고 아쉬워하고, 아, 우리가 또 왜 이렇게 떨어졌지? 우리를 왜 이렇게 떨어뜨려놔요? 그러면서 우리 관계를 깨지 마세요 하면서 막 그렇게 하는 거, 그거 아닙니다. 교회가 그렇게 인간적인 두 사람이 좋은 관계를 맺으라고 서로 맺어주는 그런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입장에서, 하나님의 관점에서 오늘 내게 허락하신 지체와 영혼들을 사랑하는 그런 모습으로 달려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전의 관계가, 내가 정말 친한 사람들의 관계가 다른 사람들의 관계를 방해하거나 걸림돌이 된다면 다 없애십시오. 다 끊으십시오. 그것이 다윗이 취한 그런 하나님 관점에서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대흥교회 안에서 지혜로운 다윗의 인간관계를 배워서 항상 하나님 중심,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을 존중히 여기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영혼들을 인간적 사랑을 넘어서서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하고, 때로는 불편하게 만들고 연약하고 어렵고 그런 사람들까지도 지혜롭게 다 품고 갈 수 있는 그런 관계의 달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